나마스테. 그물에 걸리지 않는 바람처럼 자유로운 영혼, 절학무의 한도인 머터리가 밤늦은 시간에 카메라를 열었습니다. 이 시간에는 불교의 소의경전으로 쓰이는 반야심경을 가지고 말씀을 드려보겠습니다. 불교의 핵심을 이루는 키워드가 뭡니까? 가장 큰 키워드는 마음이겠죠. 심, 마음. 그 다음에 공이라는 단어. 그리고 까르마, 업보. 이게 불교의 가장 큰 키워드일 겁니다. 그럼 이 반야심경에서 말하는 공이란 무엇인가? 보통 불교학자들이나 이 사이비 중놈들이 공을 말할 때 없다는 표현을 씁니다. 없다. 무자하고 같은 의미로 쓰죠. 그런데 이게 아주 근본적으로 잘못된 겁니다. 이거 참선도 안 해본, 참선이라고는 해본 적도 없는 사기꾼 놈들이 하는 짓이에요. 공은 말 그대로 비어 있습니다. 빌허, 빌공, 비어 있음이라는 뜻입니다. 무가 아니에요. 없다는 뜻이 아닙니다. 없다는 거하고 무하고는 다릅니다. 어떤 신비 체험을 해보지 않은 사람들은 공이나 무나 같은 뜻 아니냐 이렇게 말씀하실 건데, 공하고 무는 다릅니다. 그럼 무든 공이든 어때 비어 있다. 비어 있으면 어디가 뭐가 비어 있다는 겁니까? 뭐가 비어 있다는 뜻일까요? 머릿속이 비어 있다, 두뇌가 비어 있다는 겁니까? 그건 아니겠죠. 그리고 마음이 비어 있다는 뜻인데, 그럼 마음속에는 뭐가 있습니까? 고정관념이 쌓여 있죠. 고정관념이 꽉 들어차 있습니다. 태어났을 때부터 지금까지 경험한 거, 간접적으로 경험한 거, 그 경험들이 꽉 쌓여 있습니다. 그게 업이죠. 내가 늘 말하는 업이란 게 그 경험입니다. 경험이 쌓인 게 업입니다. 업이 쌓인 게 마음인데, <clears throat> 그 마음이 그 업이 비어진다는 이야기입니다. 고정관념이 비어진다는 이야기죠.
이 고정관념을 뭐 물로 씻어낼 수도 없고 불로 태울 수도 없고 비울 수 있는 방법은 오직 그 수행밖에 없습니다. 수행을 통해서 이 공이라는 세계를 경험하게 되는 게 이게 깨달음, 나는 깨달음이라고 나는 내 경험상 그렇게 정의 내리고 있거든요. 깨달음. 고정관념이 비는 상태, 텅 비어버리는 상태, 그 상태를 깨달음의 상태, 공의 상태라고 말합니다. 그 반야생에 보면 시제법공상, 이 그 공의 모습을, 공의 모습은 이러하다. 시제법공상 불생불멸. 이 공이라는 그 공의 상태는, 그러니까 마음의 상태는 원래 불생불멸, 생기지도 않았고 없어지는 것도 아니다. 원래 있는 거죠. 그대로. 마음이라는 건 원래 있는 겁니다. 생명체는 태어나면서부터 이 마음이라는 게 있습니다. 그냥 있습니다. 어디 뭐 어떤 인연으로 인해 가지고 그 만들어지는 게 아니에요. 태어나는 게 아닙니다. 그냥 있는 겁니다. 태어나면서부터. 그러니까 이걸 도든 불교에서도 이걸 공이라고 말, 이걸 마음이라 그러죠. 원래 본성이라 그러죠. 도. 바로 이걸 말하는 겁니다. 비어있는 상태의 마음. 불생불멸, 시제법, 그 비어있는 마음의 상태는 이러하다. 불생불멸, 그 자체는 태어나지도 않았고, 태어난 적도 없고, 없어진 적도 없다. 불구부정. 그 자체는, 마음이란 그 자체는 원래는 그 더러운 것도 아니고 깨끗한 것도 아니다. 부정불감. 이 마음이란 게 뭐 늘어나는 것도 아니고 많아지는 것도 아니고 줄어드는 것도 아니고 늘 있는 그대로 있다. 이건 변하는 게 아니다. 이런 내용이죠. 시제법공상 불생불멸 불구부정 부정불감 시고공중무색. 그러므로 해서 이 공 안에는 색도 없고 물질도 없고 불구 부정불감 시고 공중무색, 물질도 없고 뭐 아무것도 없다는 거죠. 색도 없고 수상행식 모든 게 없다는 겁니다. 그 안에는. 그런데 그걸 사람이 있다고 착각하고 살고 있잖아요. 거기에서 벗어나야 된다고 말하는 게 반야심경이고 석가모니의 가르침입니다. 그러니까 고정관념에서 벗어나라는 거죠. 내가 수십 년 동안 내 나름대로의 수행을 하고 해봤습니다. 결론은 그겁니다. 고정관념에서 벗어나라. 예수도 그랬잖아요. 너희가 어린아이와 같이 되지 않으면 수없이 제가 말씀드린 부분이죠. 어린아이와 같이 않으면 하늘나라에 들어올 수가 없다 그랬습니다. 어린아이와 어른이 다른 점이 뭔데 어린아이와 같아야 된다. 어른들은 저 속에 내면에 고정관념이 꽉 쌓여있지요. 켜켜이 쌓여있지요. 꼭 그 깊은 그 바다 밑바닥에 그 수없이 많은 그 물질들 사이에 있듯이 마음속에도 그와 같이 그 뭐, 헤아릴 수도 없는 그 고정관념이 쌓여 있는 겁니다. 어린아이들은 이 속에, 마음속에 그 쌓여 있는 그 고정관념이 적겠지요. 그 쌓여 있다 그래도 아주 얇게 쌓여 있겠죠. 어른들은 많이 쌓여, 그 차이밖에 없습니다. 어른과. 그러니까 석가모니도 그렇고 예수도 그렇고 이 고정관념에서 벗어나야 그 괴로움에서 벗어날 수 있다. 이 가르침을, 다른 가르침이 아닙니다. 마음속에는 뭐가, 뭐, 마음속에 있는 건 그냥 고정관념이 있는 거예요. 고정관념. 고정관념인데 그것은 뭐, 하여튼 이게 비어있음을 말하는 건데, 비어있음이란 건 이걸 내가 몇 번 말씀드렸습니다만, 중심은 늘 비어있죠. 그런데 중심으로 인해서 모든 게 존재합니다. 원자든 뭐 어떤 물질도 중심이 없으면 존재하지 않지요.
바로 이걸 말하는 게, 이런 석가모니의 사상을 말하는 게 그 불교 경전이고, 특히 대표적인 게 반야심경입니다. 다른 걸 말하는 게 없습니다. 태풍이나 우주의 그 중심에는 아무것도 텅 비어 있는 상태죠. 그 비어 있는 상태, 그걸 비어 있음이라 말하는 겁니다. 중심은 늘 비어 있으니까 중심은 어떤 모습이 없죠. 아무것도 없는 상태가 중심입니다. 그 중심을 강조하고 그런 상태가 돼야 된다는 거예요. 여러분 모든 지구상에 있는 모든 문명의 유적들을 탐사해 보면 어디든지 어느 문명이든지 소용돌이 문양은 늘 있습니다. 소용돌이 문양. 소용돌이 문명, 그걸 뭐 여러 가지로 표현할 수 있겠습니다. 내가 볼 때는 이 중심을 표현한 겁니다. 우주의 중심, 태풍의 중심, 늘 비어있는 그걸 표현한 겁니다. 그 교육도 받지 못하고 뭐 어떤 지식도 없는 그 원시인들이 어떻게 그 중심을 깨달았을까요? 또 늘 그걸 어느 문명이든 그걸 말했을까요? 뭐 어떤 그때 사람들도 나름대로의 어떤 수행법이 있었을 거고, 뭐 손바닥을 빈다든지 뭐 어떤 그런 과정을 통해서 이 중심이 텅 비어 있다는, 이게 모든 물질을 유지하는 기본이라는 걸 아마 깨달았을 겁니다. 그래서 어느 문명이든지 이 소용돌이 문양이 드러납니다. 그게 모든 문명의 공통적으로 가진 겁니다. 소용돌이 문양. 중심을 표시하는 말이죠. 뭐 불교 뭐 그렇게 하여튼 뭐 속 시끄럽지요. 뭐 이론적으로 보면. 근데 그 속칭은 하나도 없습니다. 간단합니다. 중심. 내가 천부경을 설명하면서도 이 중심이라는 말을 많이 썼지요. 이 중심을 깨달으라. 이 중심의 상태에 머물러라. 그 메시지입니다. 그 외에 다른 게 없습니다. 뭐 불교 학자들이 공에 대해 가지고 뭐 없습니다. 뭐 비어 있음이 뭐 없음이 뭐 물질이고 물질이고 뭐 없습니다. 뭐 이런 식으로 앞뒤가 연결되지 않는 그 개풀 뜯어먹는 소리 많은데, 불교에서 공이라는 건 없다는 뜻이 아닙니다. 비어있다는 뜻입니다. 중심을 말하는 거고 그 중심은 비어있다는 겁니다. 그 뜻입니다. 그걸 가지고 뭐 불교 학자들이나 뭐 중들, 온갖 중들도 많지요. 뭐 비구니, 뭐 비구, 뭐 많은데 그 많은 사람들 다 공통적으로 거짓말하는 게 그거잖아요. 뭐 비어있다, 없다, 없는 게 아니라 비어있다는 겁니다. 비어있다는 거를 중심, 그러니까 의식은 비어있다는 걸 그걸 가르친 게 불교고, 예수가 그걸 말했고, 모든 가르침은 신성은 그걸 가르친 겁니다. 비어있다. 중심, 의식. 그러니까 진화라는 건 비어있는 상태를 말하는 거다. 그걸 말하는 겁니다. 내가 저번에도 이 반야심경에 대해서 한번 말씀드린 게 있는데, 일본의 그 재가 불자가 그 쓴 책이 반야심경의 신경이라는 아주 손바닥만한 책이었는데, 내가 우연히 그 읽어봤는데 그게 참 마음에 와닿더라고요. 반야심경은 마하반야부터 시작해 맨 마지막에 아지 아제 바라아제 바라성아제 여기서 끝나죠. 그런데 바라성 그 맨 마지막에 있는 그 다라니 그 부분은 꼭 불교 의식에서 세 번을 반복해서 하잖아요. 가떼 가떼 아지 아지 바라아제. 근데 원래 인도 말로 가떼 가떼 바라가떼 이걸 세 번을 하는. 근데 실제로는 세 번 하라는 게 아니, 이게 무한정 계속 어떤 그 텅 빈 상태를 경험할 때까지 계속 반복하라는 겁니다. 이 다라니를. 이 다라니가 뭐 다라니 자체에 뭐 어떤 능력이 있는 게 아니고 이걸 계속 끝없이 반복함을 해가지고 이 공의 상태, 텅 빈 상태에 이르게 되는 이 가르침을 말하고 있는 거예요. 그래서 제가 불자는 참 바로 보신 것 같은데, 이 반야심경이라는 건 우리가 뭐 약국에 가서 살 수 있는 약이다. 뭐 몸살약, 감기약이나 마찬가지예요. 그런데 이 반야심경의 앞에 구절, 앞에 처음부터 그 다라니 이전까지 있는 거는 약의 설명서라는 거예요. 약의 설명서고, 그 다라니는 약을 직접 먹는 행위라는 거죠. 그 약을 먹어야 감기가 낫든지 몸살이 낫는 거지. 그 설명서만 아무리 반복해서 읽어봐야 그거는 그 약의 효과가 나타나지 않는다는 이런 아주 내가 들을 때는 아주 그 반야심경을 잘 설명했어요.
예, 감기약은 먹어야 됩니다. 먹지 않으면 그 감기가 약이 효과가 나타나지 않습니다. 그러니까 뭐 마하반야 바라밀다 시작해가지고 그것만 계속 외우는데 아무 효과가 없다는 거예요. 약 설명서를 아무리 달달 외우고 해봐도 그 감기하고는 상관이 없습니다. 몸살하고 상관이 없습니다. 결국 약을 먹어야 된다는 거예요. 그리고 원효대사도 대승기신론에서 이 다라니를 강조했다. 다라니 수행을 강조했거든요. 그게 이게 다라니 수행을 함으로 해가지고 이게 텅 빈 공의 상태에 이르게 된다는 겁니다. 그걸 가르치는 겁니다. 여러분, 불교를 어렵게 생각하지 마세요. 수행을 통해서 이 텅 빈 공의 상태를 한번 경험해라. 그걸 직접 체험해라. 이 가르침밖에 없습니다. 내가 공부한 바로는 그렇습니다. 뭐 84,000 경문이 있다 그러지만 결국 모아보면 결국 수행을 통해서 깨달으라는 이 가르침이잖아요. 이거는 여러 가지 방법이 있어요. 수행 방법이 있습니다만 내가 볼 때 가장 효과적인 방법이 다라니 수행입니다. 다라니 수행을 아주 집중적으로 함으로 해가지고 이 내 속에 있는 고정관념이 자꾸 약해져 가지고 결국에는 텅 빈 상태, 이 공의 상태를 경험하게 되는 그걸 강조해서 말씀하신 겁니다. 뭐 예수도 마찬가지입니다. 고정관념을 비워라. 어린아이와 같은 상태가 되라. 이걸 가르친 거잖아요. 뭐 사랑이니 믿음이니 많은 말지 결국에는 결론은 같은 겁니다. 고정관념을 비워내라. 네 속에 들어있는 그 고정관념에서 벗어나라. 이걸 가르치는 겁니다. 이 시간에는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나마스테.